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기쁨 가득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찬양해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요. 어려움도 이길 수 있죠. 하나님 함께하니. 오늘도 또 내일도 순종하며 걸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니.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요. 어려움도 이길 수 하나님 함께하니 오늘도 또 내일도 순종하며 걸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하나님 인도하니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가라 하시면 걸어가고 멈추라 하시면 멈춰서는 인도하시는 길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한 걸음씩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 모아 우리의 고백을 올려드리면 좋겠어요. 지으신 그대로 함께 찬양할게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닮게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닮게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를 인도해 주세요.
지퍼를 쭉, 지퍼를 쭉. 이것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15장 24절 말씀. 아멘.
귀한 말씀에 뽀뽀 쪽쪽쪽 마음속에 쏙 마음속에 쏙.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목사님을 큰 소리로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목사님!
나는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나는 가고 싶은 게 너무 많아. 하은아, 뭘 생각하고 있니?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얼마나 많이 해주셨는데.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얼마나 많은데. 언니들은 내 마음 몰라. 나 집을 나갈 거야. 어휴, 집 나가서 고생이지.
어휴,
친구들, 방금 무슨 일이 있었나요? 하온이 친구가 집을 나가버렸대요. 친구들, 집에 있을 때 엄마가 해주시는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아빠와 함께 놀고 엄마 아빠가 우리를 지켜주잖아요. 그런데 집을 떠나는 순간 바로 고생 시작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집을 떠나 고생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온대요. 오늘 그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말씀 속으로 출발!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사랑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저에게 주실 돈을 미리 주세요.
아버지는 마음이 아팠지만 둘째 아들의 말대로 돈을 주었어요.
허허, 이 돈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둘째 아들은 집을 떠났어요. 한숨이 가득. 아버지는 집을 떠난 아들을 걱정했어요. 아버지는 매일 사랑하는 아들을 기다렸어요.
허허허허, 신나게 놀아야지.
둘째 아들은 돈을 마음껏 펑펑 썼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흘렀어요.
가지고 있던 돈을 다 써버렸잖아.
돈이 없으니 친구들도 떠나버렸어요. 먹을 것도 없었어요. 아들은 아버지가 생각났어요.
배고파. 아버지랑 같이 있을걸. 집에 가서 아버지께 잘못했다고 말씀드려야겠어.
아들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한편 아버지는 매일매일 둘째 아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우리 둘째 아들은 잘 지낼까? 많이 보고 싶구나.
그때였어요. 터덜터덜 아들이 걸어왔어요.
아들아, 내 아들아.
아버지는 뛰어가 아들을 꼭 안아주었어요.
흐, <laughs> 아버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자 아버지가 말했어요.
아들아, 내가 돌아와서 정말 기쁘단다. 너를 매일 기다렸단다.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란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좋은 옷을 입혀주고 신발과 반지를 주었어요. 맛있는 음식도 주었어요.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위해 큰 잔치를 열었어요.
친구들, 잘 봤나요? 우리 예수님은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둘째 아들 같은 사람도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신대요. 그 예수님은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많이 사랑하신대요. 오늘은 사순절 넷째 주일이에요. 우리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이 사순절 기간을 잘 보내보아요. 다음 주는 드디어 교회에서 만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교회에 꼭 오세요. 우리 그럼 다음 주일에 교회에서 만나요. 샬롬!
저는 찍찍이에요. 찍찍. 다음 주는 교회에서 예배를 한대요. 꼭 오세요. 안녕. 저는 야옹이에요. 친구들 다음 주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저는 멍멍이에요. 멍멍. 다음 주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